Nope.
어머머머, 어머, 너 뭐해? 어머머머.
뽀뽀를 좋아하는 켈로그, 오늘도 뽀뽀하려고 하네요.
어머머머. 물지는 않죠?
이게 안 물어요. 그러니까 이게 안경 벗기고 뽀뽀하려고 마스크 벗기고
어머머머머, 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주 야행에 미어캣 켈로그를 데리고 다녀왔어요. 미어캣은 한옥마을에 맞춰 한복을 입고 저는 미어캣 옷을 입었습니다. 두 분이 저를 따라 시선을 옮기시니 부끄럽더라고요. 집사의 부끄러움은 관심도 없고 경계에 서느라 정신없는 키위 대가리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산책해볼까요? 산책은 무슨, 오늘도 인파에 둘러싸인 켈로그. 어딜 가나 이쁨 받는 인싸의 삶이란? 이렇게 이쁨 받는다면 미어캣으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꾸꾸와 까까를 산책할 땐 긴장을 하고 산책해야 돼서 이렇게 여유있게 산책을 못하는데, 켈로그는 걸어다니는 것보다 사람들에게 이쁨 받는 걸 좋아해서 영상 찍기 편하더라고요.
애기 아니, 다 컸어요 이게. 얘가 덩치가 좀 작은 편인데 지금 한 살 넘었어요.
보통 켈로그는 마스크를 쓰면은 눈에다가 뽀뽀를 하는데 안경을 써가지고 마스크를 벗기려고 하더라고요.
마스크를 보통 벗기고 뽀뽀를 하거든요. 근데 마스크를 쓰면 눈에다가 뽀뽀를 하는데 안경을 쓰니까 지금 뽀뽀를 못 하는 거예요.
어린 친구들이 미어캣을 되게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어린이 친구들을 뒤로하고 이동하는 켈로그. 구경할 게 많아가지고 두리번 두리번 거리네요. 다시 이동! 이 옷을 입을 때는 부끄러운지 몰랐는데 영상으로 보니 미어캣 옷이 부끄럽네요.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켈로그. 이럴 때면 켈로그가 부러워집니다. 미어캣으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이리저리 많이 안기는 켈로그. 어린아이 앞에서도 얌전한 미어캣이라니 귀하다 귀해. 켈로그는 턱을 만져주면 되게 좋아한답니다. 틈만 나면은 뽀뽀하는 켈로그. 이번에 마스크를 안 벗기고 눈에다가 뽀뽀를 하네요. 귀여운 켈로그를 보면은 남녀노소 좋아할 수밖에 없나 봅니다.
미어캣이 사람 옷을 입고 사람이 미어캣 옷을 입는 진기한 모습. 이런 진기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유일한 채널 꾸까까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착해요.
신하다.
고양이 한복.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미어캣이.